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entity 관리 학습 내용의 네 번째, entity 유형 필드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ntity 유형 필드란 entity 생성 시 유형별로 생기는 시스템 필드로 절대 삭제하면 안 되는 필드입니다. 지난 시간 entity 테이블에 대해 학습하며 여러가지 테이블을 생성해 보았는데요. 오늘은 entity 유형 필드에 대한 내용으로 entity 유형에 따라 기본으로 생성되는 시스템 필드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지난 시간에 만든 edu 솔루션 학습 entity는 entity 유형이 workflow로 되어 있습니다. Workflow 유형의 경우 항목 탭으로 들어가 필드를 확인해보면 별도로 필드를 생성하지 않았지만 기본으로 시스템 필드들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필드를 보시면 맨 앞에 entity, prefix가 명시되고 underbar 필드명으로 네이밍이 되어 있습니다. cat, 씨엘에이, med, reg, req, 에이씨피, 에이씨티, 씨엘오, 원, 에이에스에스 이렇게 키워드들이 entity prefix 뒤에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의된 필드들은 workflow 유형 필드들로 entity workflow 유형 테이블에는 사전 정의된 시스템 필드가 기본으로 선언되어 있습니다. 등록 reg, 요청 req, 접수 에이씨피, 처리 에이씨티, 에이에스에스, 소유 원, 범주 cat, 분류 씨엘에이, 완료 씨엘오, 매체 med입니다. Entity 참조 필드란 entity를 구성하는 각각의 테이블에는 해당 entity의 목적에 맞도록 시스템 필드들이 기본적으로 선언되어 있습니다. 사용자 이엠피, 조직 오알지, 작업그룹 더블유오지, 부서 디피티, 서비스 에스브이씨, workflow task 타스입니다. Entity 유형 필드는 entity 관리를 위해 entity를 생성하면 자동으로 생성되는 필드들로 이 필드들은 사전에 정의된 naming rule에 의해 생성되는데 위에서 정의된 용어 사전을 통해 물리적인 entity 데이터 필드가 생성됩니다. 예제를 보시면 서비스 요청관리 등록자는 에스알엠, 알이지, 이엠피, 아이디로 서비스 요청관리, 등록, 사람 키워드로 합쳐진 필드고 서비스 요청관리 접수 시간은 에스알엠, 에이씨피, 디티티엠으로 서비스 요청관리, 접수, 시간 키워드로 합쳐진 필드입니다. 서비스 요청관리 작업그룹은 에스알엠, 에이에스에스, 더블유오지, 아이디로 서비스 요청관리, 할당, 작업그룹, 키워드로 합쳐진 필드입니다. 이렇게 각각의 정의된 키워드들이 조합되어 하나의 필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Entity 데이터 필드들은 각각 속성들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Entity 데이터 필드 속성은 entity로 만들어진 테이블 데이터 필드에 대한 필드 이름, 데이터 타입, PK 등 손쉽게 설정 가능합니다. 그럼 각각 entity 데이터 필드 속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필드명은 물리적인 필드이며 해당 entity 고유 필드 아이디입니다. 라벨은 폼을 만들고 물리적인 필드를 화면으로 나타내었을 때 나오는 기본 라벨명입니다. 유형은 폼에서 나타낼 UI 유형으로 사전 정의하며 폼 디자이너에서 유아이의 선택지가 유형에 따라 달라집니다. 사용은 사용 여부에 따라 화면에서 나타낼 수 있는 대상 유무 판단이 가능하며 미사용을 체크해도 물리적인 column이 삭제되지 않습니다. 피케이는 물리적인 테이블을 만들어지는 시점에 물리적 항목 prefix underbar 아이디를 피케이로 자동 지정되며 그 외에 필드에도 추가로 체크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변경 이력 테이블과 영향도가 있으며 체크가 되어 있는 필드는 변경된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 Entity는 사전에 만들어진 entity에 한하여 선택할 수 있으며 유형에서 entity reference 시 참조할 target entity를 정의합니다. 코드 유형은 사전에 만들어진 코드 유형 아이디 또는 라벨로 검색하여 코드 유형을 정의합니다. 암호 모듈 중 비밀번호는 에스에이치에이로 정의되어 있고 암호화 방식으로 저장이 필요하면 솔루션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AES, 에이이에스 이오육, 알에스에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길이는 텍스트를 입력받는 atom의 max length, 즉 최대 길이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순서는 항목에서 관리하는 단순 정보성 순서이며 시스템에 직접적인 영향은 없습니다. 방금 실습을 통해 배운 데이터 필드 유형은 entity 테이블 관리에서 각 필드 유형별로 데이터 무결성을 제공하고 데이터 필드 선택에 따라 물리적인 column에 대한 타입을 보다 쉽게 선언할 수 있으며 추후 배울 폼 디자이너에서 특화된 UI, atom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로 문자열, 숫자, date, true false, 코드, entity reference를 주로 사용합니다. Entity 데이터 필드 선택에 따라 폼 디자이너 모듈에서 필드 유형별로 atom 선택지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entity reference는 대상 entity의 필드와 타 entity의 관계 모델 정의를 위해 사용하고 데이터 필드 유형을 entity reference로 선택하고 entity 항목을 entity 아이디로 지정합니다. 지금까지 entity 기본 정보, 테이블, 유형 필드까지 배워보았는데요. Entity 생성 순서는 배웠던 순서대로 entity 메타 정보를 생성하고 물리적인 테이블을 생성한 뒤 마지막으로 물리적인 column 생성 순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 관계 및 UI 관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에스티이지 리소스 카페를 이용해주세요. 더 보기란에 링크 있습니다. 감사합니다.